공간으로 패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끊었습니다. 펠레그리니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조르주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스루 패스. 찔러줍니다. 조르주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왼쪽 잘 봤습니다. 라힘 스털링, 케인 돌파가 가능할지 슛!
때리기 직전 페인트로 슈팅 공간을 잘 만들었죠. 아주 좋은 플레이예요.
잉글랜드 첫 번째 슈팅입니다. 여기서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이전에 접촉이 있었다는 판정 같은데요.
조르주 잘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페데리코 키에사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들어갑니다. 살짝 길었습니다. 베르나르데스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자, 왼쪽 봤어요. 자, 역습인데요. 벗겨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습니다.
슈팅! 돈나룸마! 길게 찔러줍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끊어냅니다.
케인. 스루 패스.
오!
찬스가 옵니다. 자, 갑니다.
아!
조르주. 스루 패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라힘 스털링. 뒷공간으로. 해리케인!
아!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골킥을 커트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오, 흐름 좋습니다.
때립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스루 패스합니다. 아, 찬스입니다.
흐름 좋은데요.
열렸어요. 슛! 이 슈팅은 아깝네요. 키어런 트리피어. 공간으로 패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슈팅! 이탈리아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펠레그리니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자, 카운터 시도. 좋은 드리블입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볼 잘 들어갑니다.
베르나르데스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스털링, 스털링, 스털링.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측면으로 마누엘 로카텔리, 마누엘 로카텔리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스털링,
찔러주는데요. 흐름 좋아요.
조르주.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We are glad to inform you that today's match day programs are available from stands located by the gates. I'm sure they will make fine souvenirs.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잉글랜드 측면 공격 전술이 특징인 팀인데요. 역시 이런 전술을 사용할 때 포인트는 명확하겠습니다.
역시 무엇보다도 측면 공격수를 얼마나 활용할 수가 있느냐겠죠. 측면 공격수 중심으로 다른 선수들이 후반 공간으로 침투하거나 수비수들을 견제해주는 팀플레이 역시 중요합니다.
네, 측면 공격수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역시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앞쪽으로 전진 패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가로채갑니다. 베르나르데스키 앞으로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제쳤습니다. 잉글랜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측면으로 스루 패스.
오, 좋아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낮게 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슈팅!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1,649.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슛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드리블이 상당히 좋았어요.
해리케인 공간을 노립니다. 코너킥 판정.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안쪽으로 올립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스털링 뒷공간으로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헤더 골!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Substitution for England. Number 7.
잉글랜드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Coming on the field is number 19, Mason Mount.
잉글랜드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이슛!
아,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해리 맥과이어 길게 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좋아요.
존 스톤스 한 번의 롱 패스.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낮은 크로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베라티, 마누엘 로카텔리, 베르나르데스키, 스루 패스합니다.
잘 들어갔어요.
상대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입니다. 오, 쳐냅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베르나르데스키, 베르나르데스키. 아, 찬스입니다. 조르주, 조르주, 베라티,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올립니다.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조던 핸더슨 받을 수 있을지.
자, 좋은 볼인데요.
케인
이야, 흐름 좋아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수비를 제칩니다. 자, 약간 빗나갔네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라힘 스털링, 데클런 라이스, 베라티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마누엘 로카텔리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으로 베라티, 퍽슛! 잉글랜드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잉글랜드 한 골 차로 어렵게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에 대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잉글랜드로서는 무슨